보이나 모르겠네. 요거 좀 보세요. 요거 좀 보세요. 아이고 세상에 요런 꽃 이거요. 바깥에 보자. 가까이 가서 보자. 가까이 가서 여기 좀 보세요. 여기 보이나요? 보이나 모르겠네. 보자. 보이나 보자. 보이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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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네. 할렐루야. 할렐루야. 보이죠? 세상에 이게요. 쿠팡에다가 이거 바깥에 길 지나가는 데리 왜 자동차 같은 데 있잖아요. 그죠? 또 아니면 화분집, 꽃집에 그런 데서는 하나에 이거 3,000원씩 줘야 사. 3,000원씩. 3,000원씩. 그런데 세상에 이거 쿠팡에서 이 막 세일해가지고 막 이렇게 팔잖아요. 제가 그거 하는 걸 배워가지고 이제 재미 들려서 세일하는 거. 요새 봄이니까 이거 보니까 이렇게 바깥에서 사면 저번에도 작년에도 누가 사다 준 적도 있지만 제가 또 사본 적도 있거든요. 3,000원 달라 그러더라고. 이게요, 피고 있잖아요. 나면 또 다른 거 또 올라와요. 꽃대가. 꽃대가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한참 가요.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10개 들었어요. 10개. 아, 11개 들었더라. 11개. 11개 들었는데 이거요, 14,000원인가 그렇게 줬어요. 할렐루야. 아이고 세상에.